꿍이 일로. 꿍이야. 꿍이 오늘 침 맞으러 가는 날이지? 꿍이 오늘 침 맞고 오자. 응? 꿍이 다 먹었네? 없다. 꿍이야, 형아 왜 이렇게 준비 늦게 하는 거야? 형아 빨리 가자. 와, 드디어 나왔다. 응? 우리 꿍이 몇 킬로 나가나 보자.
27 정도 나오시는 것 같아요.
일로 와. 일로 꿍이. 일로 와, 걸어봐.
아니야.
꿍이 앉아있어.
아니,
아, 네네. 좋아하는 친구들 꽤 많아가지고. 원래는 안 울었는데.
원래 저런.
아, 조심해.
옳지.
근데 엊그저께 그 명절 때 사람 손 많이 타가지고 갑자기 오른 그 뒷다리 안 좋았었는데 거기 계속 돌더라고요.
꿍이 일로 와. 일로 나와. 꿍 일로 나와.
네, 엄청 좋아졌었는데 갑자기 그날.
네.
꿍이야.
네.
좀 무리하거나 스트레스 받으면 기복이 강아지들은 좀 계속 생기는 편이에요.
네.
일로 와.
지금 보행 봤을 때는 말씀하신 증상은 구나.
네. 어, 또 위에네. 그쪽이 아니고. 수아 가만 조용히 있어. 일로 와.
한번 다시 볼게요. 여기 꼬리 한번 들어갈게. 옳지. 다리 한번 볼게요. 쭉 한번 해볼까? 꼭. 한 번 더. 네, 한 번 더. 옳지. 쭉 한 번 더.
응. 응?
뒤집어야지.
잘 안 한다.
안 할 거야? 한 번 더 볼까요?
그래.
옳지. 한 번 더. 옳지. 한 번 더.
그때보다 다시 느려지긴 했다.
옳지. 잘했어요. 콩콩 한번 뛰어볼까? 콩콩. 이거 잘하지. 오른쪽. 옳지. 옳지. 한 번 더. 왼쪽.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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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한 번 더.
잘하네.
오, 잘하네.
아, 저 끌린다.
뒤로 한번 가볼까요?
그죠?
옳지. 한 번 더 해볼까요? 옳지. 옳지.
그냥 이렇게 끈다.
잘하네.
아니, 풍뎅이가 귀여워.
나한테 꺼내달라는 눈빛인데?
앞에서 이따 손 잡아줘야 돼.
엄청 잘 맞아.
근데 손 잡아줘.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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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주사, 주사.
주사 원래 타격감 없잖아.
아이고. 손 잡아.
내가 잡아.
응, 잡아줘.
응. 공이 잡아야 된대, 공아.
꿍이 너무 잘하지. 오, 그랬어, 그랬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치료 안 받고 싶어?
근데 꼬리는 왜 흔드는 거예요?
꼬리는 이게 은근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기분이 좋을 때도 흔들지만 긴장이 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긴장돼서.
때도 흔들 수 있어요. 꿍아, 너 오늘 좀, 네, 팔꿈치 쪽을
좀 세게 잡아도 되나요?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잡아주시면 돼요.
음.
응, 괜찮아. 잘하고 있어. 누가 그랬어? 오, 그랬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랬어. 괜찮아, 괜찮아. 선생님 잡아달라고 하자.
아이고. 괜찮아. 나으려고 하는 거야.
괜찮아.
한번 서요, 서요.
원장님 명이야, 명.
오전에는 지금 애기들이 다 예약이 있어서 대가시라.
음. 어.
자, 콩아.
처음엔 잘 맞았었는데.
인사해줘.
처음에 잘 해도 이게 좀 회복이 되고 괜찮다 싶으면
인사해줘.
네.
오히려 더 좀 칭얼거리고 안 하려고 해요.
아.
아, 맞아, 맞아,
처음엔
발버둥 칠 기운이 또 있는 거죠, 이제.
맞아.
그랬어.
어.
누가 그랬어?
아이고, 아이고. 다 했어, 다 했어.
그랬어? 네?
콩이 다 했다.
옳지, 잘했어요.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어.
오른쪽 다리가 좀 민감했어?
네.
잘하고 있어? 옳지.
어이구.
이게 다예요.
뛰어가지고
이게 다예요. 누가 속상하게 했어요?
긴장해요.
변해서 추가적으로
강아지 만지면 안 돼. 치료하니까.
아, 네네. 아이고.
털 색깔이 진짜 이쁘다.
응, 불편했어.
네, 맞아요.
이름 뭔데?
조요.